네, 기존에 저번 기회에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이 불출석 사유서 제출한 바는 있습니다만은 불출석을 정당화할 만한 사유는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제재 조치 달리 지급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과태료 500만 원과 구인영장을 발부하겠습니다. 네, 구인할 일시는 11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오후 4시에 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증인 나오시죠. 네, 이 사건 증인으로 나오셨습니다.
네.
네, 증언을 거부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증언 내용 때문에 증인이나 증인의 친족이 형사처벌 받을 염려가 있을 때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고 업무상 비밀과 관련될 때도 증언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해당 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말씀하시면 증언 거부가 가능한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선서하실 텐데 선서하신 후에는 기억나시는 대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기억과 다른 진술하시면 위증죄로 처벌받습니다. 네, 선서하시죠.
네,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증인 윤석열.
네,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증인신문 과정은 원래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 대고 대답을 하셔야 되고요.
네.
네, 이 사건은 사안의 중대성 때문에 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질문을 들으시고 답변을 하시거나 여러 가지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물어보시죠.
증인으로 호칭하겠습니다. 증인 12.3 비상계엄과 관련하여 특검에서 3회 조사를 받았는데 모두 사실대로 진술한 거 맞습니까?
제 그 사건하고 관련이 돼 있어서 네, 증언은 제가 뭐 아까 주신 그 자료에 보니까 148조 뭐 1항인가 해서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 그 진술은 탄핵 심판정 공판 조서와 또 중앙지법에서 제가 받고 있는 그 재판 사건의 공판 조서에 거의 두꺼운 책 한 권 정도 분량의 제 진술이 다 담겨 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사한 증인들이 있었는데 재판부는 기본적으로 질문은 먼저 하도록 허용을 하고요.
네. 네네.
거기에 대해서 증언 거부 여부는 증인이 판단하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네네.
다만 그게 증언 거부가 되는 사유인지에 대한 최종적인 판단은 재판부에서 합니다.
네.
네, 질문을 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순번 125번 제1회 피의자 신문조서와 순번 126번 제2회 피의자 신문조서는 변호인 측에서 증거동의했고요. 순번 198번 제3회 피의자 신문조서 제시하겠습니다.
뒷부분 제시. 증인인 거 2025년 7월 5일 특검에서 3회 피신조서 받은 건데요. 모두 사실대로 진술하고 진술한 거 열람한 다음에 서명 날인하신 거 맞습니까? 옆에 화면을 좀 봐주십시오.
네. 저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똑같은 사유입니다.
네.